운영 활동 결과 보고예요. 이제 결과 보고서를 내야 되는 거죠. 네, 그래서 이러닝 과정의 전반적인 결과를 종합적으로 분석하고 기록을 하게 됩니다. 그러면 이제 결과 보고서에는 어떠한 내용이 들어가야 될까라는 부분이 되는데요. 네, 자, 여기를 살펴보면은 네, 결과 보고서의 작성 요소예요. 자, 일단은 몇 가지로 나눠서 본다면 먼저 서론 부분에 보고서에 대한 목적, 배경에 대한 설명을 하고요. 네, 보고서 보고 기간 및 대상 과정을 소개를 합니다. 그리고 학습자 참여율 및 활동 분석에서는 총 등록 학습자 수, 그다음에 완료한 학습자 수를 나타내게 되고요. 주요 활동별 참여 통계를 냅니다. 그래서 토론 게시판에 몇 명이 참여했는지, 과제 제출은 몇 명이 했는지 이런 내용이 되고요. 학습자의 학습 활동 패턴 및 이탈률에 대한 내용을 기록을 하고요. 그다음에 교 강사의 활동을 분석합니다. 강의 진행, 피드백 제공에 대한 빈도, 학습자와의 상호작용 및 응답 시간. 자, 응답해주는 시간, 평균 응답 시간. 우리가 이제 이십사 시간 이내에 답변을 요구하고 있잖아요. 네. 네, 교 강사 평가 결과 요약에 대한 내용이 되고요. 다음에 학습 만족도 및 성취도에 대한 평가예요. 그래서 중간고사, 기말고사, 과제, 성적 분석을 나타내고요. 다음에 시스템 및 기술적인 문제 분석이에요. 자, 발생한 기술적인 문제, 그리고 그것에 대한 원인, 문제 해결을 위한 조치, 개선 방안에 대한 내용이고요. 제안 및 개선 방향이에요. 어, 이러닝 운영에 있어서 문제점이 무엇이었는지, 또 그거를 개선하기 위한 방안은 무엇인지, 추후 운영 방향에 대한 제안을 해주고요. 그다음에 결론 부분에 보고서에서 중요, 주요한 내용을 요약을 해주고 향후 이러닝 운영에 대한 전망을 이렇게 기술해주면 돼요. 이러닝 운영 결과 관리에 대한 수행 여부에 대한 점검 사항이 되겠습니다. 이러닝 운영 결과를 관리를 한다라는 것은 자, 이러한 내용들을 통해 가지고 최종 평가 보고서를 작성하는 활동이에요. 그래서 운영이 종료된 다음에 계획대로 성과가 관리되었나? 라는 거 이제 확인을 하는 것이고, 이러한 것들은 이제 운영 결과에 대한 적절성 분석에 있어서 필수적이 돼요.
자, 컨텐츠 운영 결과 관리 고려사항에서는 자, 어, 컨텐츠 개발이 운영 목표를 정확하게 반영했는가, 또 컨텐츠 운영이 해당 목표에 부합하는 방식으로 이루어졌는지 살펴보고요. 교강사 운영관리 수행 여부에 대한 점검 사항으로서 네, 어떤 내용을 우리가 이제 확인을 할 수가 있냐면, 네, 교강사 활동 평가를 위한 기준 설정이 되어 있는지, 교강사의 활동이 평가 기준에 부합하는지, 그리고 질문 처리, 작문 지도, 시험 채점, 추가 학습 자료 제공, 학생 간의 상호작용, 학습 참여도 및 모도, 모범 답안 여부 등에 대한 결과를 분석을 했는지, 그리고 교강사 활동 결과에 대한 피드백을 제공하였는지, 또 교강사 성과를 등급별로 구분을 해서 다음 수업 계획에 적용을 하였는지 살펴보는 거죠. 그리고 이제 시스템 운영 결과 관리 수행 여부에 대한 점검 사항으로서 시스템의 운영 결과를 종합해서 성과를 평가를 했는지, 그리고 과정 운영을 하기 위해서 필요한 시스템의 하드웨어 조건을 조사를 했는지, 운영에 필요한 시스템 기능에 대한 개선 사항을 파악하고 제시하였는지, 또 제시된 사항이 시스템에 적용되었는지 이런 것을 확인을 하고요. 그리고 이제 운영 결과 보고서 작성을 했는지 점검을 하는 거예요. 학습 시작 이전에 운영 준비 활동이 운영 계획서에 부합하는지, 학습 중인 단계에서 학사 관리가 운영 계획서대로 진행되었는지, 학습 중인 단계에서 교강사에 대한 지원이 운영 계획서의 방향과 일치하는지, 또 학습 중인 단계에서 학습활동 지원이 운영 계획서의 지침에 따라 이루어졌는지, 학습 중인 단계에서의 과정 평가 관리가 운영 계획서의 기준에 맞게 이루어졌는지, 그리고 학습 종료 후에 운영 성과 관리가 운영 계획서에 맞게 수행되었는지, 자, 이런 것들을 확인을 합니다.
자, 별, 결과 보고에 따른 후속 조치를 하게 되는데요. 이러닝 결과 보고에 따른 후속 조치는 이러닝 환경의 지속적인 개선과 향상을 위한 핵심적인 활동이 돼요. 그래서 이 결과 보고서로서 이, 이 이러닝의 성공과 실패, 또 개선할 점, 이러한 것들을 명확하게 도출해내고요. 어, 이러닝 운영 결과 분석을 위한 운영 과정에서의 모든 자료를 종합적으로 수집하고 검토를 해야 되고요. 또 특이한 사항을 파악하는 데도 필요하고 성과 분석은 이 자료를 바탕으로 이루어지게 됩니다. 그래서 운영 성과 분석을 위한 개선사항 도출은 필수적인 요소가 되고요. 이러닝 운영자는 과정 준비에서부터 결과 분석까지 모든 활동을 기록을 하고 어, 엘엠에스의 모든 자료를 분석을 해서 사용을 해야 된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이러한 분석을 통해 가지고 현해, 현황과 원인, 또 그 결과를 바탕으로 해서 다음 과정 운영을 위한 개선 사항을 도출을 해야 돼요. 자, 결과 보고에 따른 이제 후속 조치가 됩니다. 자, 분석 평가, 컨텐츠 및 교육 과정 개선, 기술 및 시스템 개선, 지원 및 교육 활동 강화. 자, 이러한 것으로 나눠서 우리가 살펴보면은, 자, 결과 보고서를 통한 성과, 문제점 이런 것을 도출해내고 학습자, 교강사로부터 피드백을 네, 분석을 하고 이를 개선 방, 방안에 반영을 해주고요. 문제점이나 부족한 부분에 대한 개선 방안을 제시를 해주고요. 학습 콘텐츠의 최신성, 적합성을 네, 확인하고 업데이트하고 전체 교육과정을 재검토를 하고 피-, 아, 필요한 경우는 이제 수정하도록 한다라는 거죠. 그리고 이제 플랫폼의 기술적인 오류나 문제 오류가 있는지 파악을 해서 수정을 해야 되고요. 시스템에 제한된 개선 사항이 제대로 반영이 되었나 라는 걸 환영을 하고요. 네, 지원 및 교육활동 강화에 있어서는 필요에 따라서 우리는 추가 훈련이나 지원을 제공을 하고요. 개선 사항의 효과를 평가를 하고 지속적으로 모니터링을 해서 추가적인 개선 필요성을 파악하도록 합니다.
결과에 대한 피드백입니다. 자, 이제 이 운영 자료를 분석을 해가지고 사, 어, 향후 개선 사항을 도출해야 되겠고, 이러한 분석 기준은 최종 평가 보고서에 반영이 되어야 됩니다. 그래서 이 이러닝 운영의 결과에 따른 피드백은 이러닝 과정의 효과성, 품질 이러한 것들을 평가를 하고 개선하기 위한 중요한 활동이 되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개선 사항에 대한 내용 분석 기준은 운영 과정에서 얻은 자료를 활용해 가지고 운영의 성과를 평가하였는지, 운영의 성과를 분석을 해가지고 어떤 개선점이 필요한지, 또 파악된 개선 사항을 담당자에게 명확하게 전달을 했는지, 제시된 개선 조치가 실제로 이행되었는지입니다. 자, 학습자 피드백인데요. 학습자들은 이러닝, 컨텐츠, 그다음에 사용된 기술, 학습 환경, 교강사의 지원 이런 것에 대한 직접적인 경험을 가지고 있어요. 그래서 만족도 조사, 설문조사, 토론, 개별 인터뷰 통해 가지고 학습 경험에 대한 피드백을 수집할 수가 있고요. 교강사 음, 분들은 학습자의 진행 상황, 학습 활동에 대한 효과성, 시스템 사용성에 대한 중요한 관점을 제공할 수가 있죠. 그래서 정기적인 회의를 한다든지 설문조사를 이용을 해가지고 자신들의 의견과 제안을 공유할 수가 있고요. 어, 기술 시스템 팀은 시스템에 대한 오류, 또 사용자의 행동 분석, 기술적인 제약사항 이런 것에 대한 정보를 제공할 수가 있고요. 어, 로그 데이터, 또 오류 보고서를 통해 가지고 기술적인 문제점을 파악을 하고 피드백을 제공을 할 수 있는 부분이에요. 네, 그래서 어, 학습자 피드백, 교강사 피드백, 기술 및 시스템 팀의 피드백, 이러한 이제 피드백에 따른 자료를 분석을 해가지고 향후 개선 사항을 도출할 수 있어요. 여기까지 우리는 운영활동 결과 보고에서 운영활동 결과 보고서, 또 결과 보고에 따른 후속 조치, 결과에 대한 피드백 이러한 것에 대해서 학습을 하였습니다.